강무야, 산책 한번 갔다 올까? 날씨가 워낙 따뜻하니까 더운가 보다. 가자, 강무야, 산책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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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비오랜드의 하늘입니다. 강무랑 산책 나왔습니다. 저 위로 해가지고 산보 좀 갔다 오겠습니다. 편안하게 산책해라, 강무야. 경치 좋죠, 아주. 아주 편안하게 노후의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. 우리 진돗개 강무가. 지금은 그냥 잘 먹이고 이렇게 소소하게 산책시켜주고 비오둥이들하고 다툼 없이 편안하게 잘 생활하는 것만이 강무가 남은 견생에 있어서 즐겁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비법인 것 같습니다. 옛날에는 젊었을 때 이런 산야를 거침없이 누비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마실 산책하듯이 산보만 다니는 수준입니다. 무슨 냄새를 저렇게 맡고 다니는지. 강무, 뭘 그래 냄새를 맡고 다녀. 강아지도 아니고.
날씨가 오늘 정말 포근하고 좋아가지고 산보하는 것마저도 좋습니다. 여기가 고라니 길이네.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생겼네.